안녕하세요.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10월 11일 태국 노동부 피판 라츠키짜프라칸 장관은 노동부 산하기술개발국과 HD 현대중공업 간의 조선산업 관련 작업기술 숙련에 대한 양해각서 체결에 참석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태국 노동부의 고위 관계자들과 HD 현대중공업 김동일 부사장, 박용민 주태국 대한민국 대사도 함께 참석했습니다. 피팟 장관은 지난 3월 한국 방문 시 HD 현대중공업 측과 협의한 결과 조선업 분야에서 숙련된 태국인 노동자의 수요가 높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용접 기술이 중요한데 이는 조선 작업이 고도의 정밀함과 정확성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태국 노동부는 태국 용접공의 기술 수준을 높여 국내외 조선업계에서의 고용 기회를 확대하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날 피팟 장관은 조선업 분야에서 한국으로 파견될 예정인 88명의 태국인 훈련생에게 수료증을 수여했습니다. 이들은 고압관 조립, 고압관 용접, 플럭스 코어 용접 등의 과정을 이수했으며 한국에서 월 7만 5천 바트, 약 280만 원의 초봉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한국 작가 한강이 2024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다고 태국 언론이 집중 보도했습니다. 한국 최초이자 아시아에서 최초로 이 상을 수상한 여성이라고 설명하며 대표작 채식주의자는 가부장적인 한국 사회에서 여성이 겪는 억압과 소외를 다룬 작품으로 인간의 삶과 정신적 상처를 강렬하게 묘사했고, 한강의 작품은 인간의 고통과 연약함을 시적인 문체로 표현하며 역사적 상처를 직면하게 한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올해의 노벨상을 받은 작가 한강이 과거 세월호 참사 이후 박근혜 정부를 비판한 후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9천여 명의 예술가 중 한 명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패통탄 총리가 리창 중국 총리와의 회담에서 2025년을 태국, 중국 우정의 황금해로 선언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양국은 경제, 무역, 인프라, 범죄 단속 등에서 협력 확대를 논의했으며 총리는 시진핑 중국 주석의 태국 방문을 초청했습니다. 또한 중국은 태국의 브릭스 가입을 지지하고 양국의 문화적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이 아세안 지역의 주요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2027년까지 한국 아세안 협력기금을 4,800만 달러, 약 650억 원으로 증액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임기 동안 아세안 관련 3대 협력기금에 대한 연간 기여액을 4,800만 달러로 2배가량 늘리기로 한 것은 호혜적 협력을 실천으로 보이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회의에서 양측은 한국, 아세안 국방장관회담을 개최하고 해양안보 및 방산 분야 협력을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무역과 투자를 포함한 디지털 기술, 사이버 보안, 청정에너지, 전기차 공급망, 인공지능, 배터리 등 현대 기술 분야를 협력하고 올해 말에는 다양한 디지털 이니셔티브가 시작될 예정이며 2028년까지 총 3천만 달러를 투자하는 계획이 합의되었습니다. 또한 한국과 아세안은 2007년 체결된 자유무역 협정을 업그레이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시바 일본 총리가 패통탄 총리와 회담에서 양국 간 경제 및 안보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이시바 총리는 태국을 7차례 방문하며 군사 분야에도 관심을 표명했고 일본의 자동차 산업과 에너지 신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희망했습니다. 패통탄 총리는 경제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임을 밝히고 안보 관련 논의를 국방부 장관에게 맡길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주 이스라엘 태국 대사관이 레바논 국경 인근에서 발생한 전투로 인해 이스라엘 북부의 농업 정착지에서 태국인 노동자 한 명이 미사일 공격으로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지역은 현재 군사작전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대사관은 위험 지역에 있는 태국인들에게 연락을 통해 지원을 요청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태국의 한 시민단체가 노동부의 불법 외국인 노동자 문제 해결을 촉구하며 6가지 요구사항을 제출했습니다. 이들은 불법 노동자 유입으로 인해 범죄 증가, 국가 재정 손실, 사회적 불안정이 심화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외국인 노동자의 사회보장 시스템 참여가 태국의 재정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우려하며 관련 법률 개정을 요구했습니다. 노동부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태국 정부가 23종의 도박을 특정 시간 내에 합법적으로 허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예를 들어 소경주와 같은 도박은 오후 6시부터 다음날 오전 6시까지 가능하며 복싱, 투호게임 등은 오전 7시부터 자정까지 허용됩니다. 또한 마작 등 카드게임은 일요일에는 정오부터 자정까지, 평일에는 오후 6시부터 자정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타이항공이 최근 회생계획의 일환으로 채권자들이 채무를 자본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공정가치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독립금융자문사가 작성한 것으로 채권자들이 자발적으로 기존 채무와 이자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태국항공은 주식 148억여 주를 발행해 채무를 주식으로 전환할 계획이며 채권자들은 2024년 11월에 이를 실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국 금융범죄당국이 디아이콘 그룹의 경영진에 대한 자산 동결을 준비 중입니다. 해당 조치는 다단계 판매 운영과 관련된 자금 세탁 및 사기 혐의에 따른 것으로 피해자 90여 명이 약 3,500만 바트의 손해를 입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라 범죄 혐의가 확정될 경우 자산이 공식적으로 동결될 예정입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